자, 2번을 한번 풀어볼게. 자연수 n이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 n은 세 자리 자연수이다. 그럼 이제 정수 부분이 2겠죠. 로그 n 상용로그로 표현을 하면 얘는 이제 2 플러스 알파가 된다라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나 조건에 보면 이제 로그 n분의 2의 소수 부분이 로그 n분의 3의 소수 부분보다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얘를 이제 지표와 가수의 분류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내가 로그 n분의 2다라는 거는 로그 2 마이너스 로그 n이 될 거고, 그러면 로그 2 마이너스 2 빼기 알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가수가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봅시다. 소수 부분은 정수가 아닌 이제 0에서 1 사이인 수니까 로그 2 빼기 알파가 자체가 이제 소수 부분이 될 수 있다고. 그럼 얘가 음수가 안 돼야 되니까 알파는 로그 2보다 작은 값을 빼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로그 2까지 돼도 상관은 없어. 로그 2가 되더라도 0이니까 0은 소수 부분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알파가 로그 2보다 커져가지고 음수가 돼버리면 1을 더해줘야 되잖아. 그지? 그때는 이제 여기 있는 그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3이 될 거예요. 로그 2보다는 크고 알파가 1보다 작을 때 이제 소수 부분이 이제 이렇게 된다고. 동일한 논리로 로그 n분의 3 역시 로그 3 빼기 로그 n이 되고요. 얘는 로그 3에서 이제 2랑 알파를 뺀 놈이잖아. 그럼 얘의 소수 부분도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살펴보면 소수 부분 이렇게 되겠지. 이제 알파가 로그 3보다 작아가지고 작거나 같아가지고 로그 3 빼기 알파 자체가 0에서 1 사이인 수가 될 수도 있고요. 0에서 뭐 로그 3 사이인 수겠지. 알파는 이제 로그 3까지. 근데 알파가 로그 3보다 커버리면 이게 음수가 되잖아. 그럼 이제 1을 더해주고 정수 부분에서 1을 빼줘야지 제가 이제 소수 부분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로그 3보다는 알파가 클 때겠죠. 자, 이게 이제 그 지표와 가수를 우리가 이제 분류를 해놓은 상태인데 소수 부분과 정수 부분은. 근데 이제 얘의 소수 부분이 얘의 소수 부분보다 더 커야 돼. 그럼 얘와 얘를 비교를 해보자고. 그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 똑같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로그 3이니까 얘가 더 클 수는 없다. 그지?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만족하지 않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얘와 얘를 비교를 해보더라도 당연히 네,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이 있는데 여기는 로그 이고 로그 3이니까 얘가 더 클 수밖에 없어. 그러면 그 로그 n분의 2의 소수 부분이 더 크려면 로그 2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 얘는 이제 얘가 선택되고 얘는 얘가 선택됐을 때 로그 3 마이너스 알파를 보면 이제 얘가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마이너스 알파 빼고 나면 얘는 이제 뭐 로그 20이고요. 얘는 로그 3일 거니까. 그죠?
그럼 결국은 이제 이 경우가 나오는 거는 이제 알파의 범위가 이제 얘를 만족할 때거든. 그래서 로그 2보다는 크고 알파는 로그 3보다는 작거나 같을 때, 그때 우리가 이제 n을 찾아내야 되니까 양변에 2를 더하면 되겠다, 그죠? 2를 더하면 2 플러스 로그 2는 2 플러스 알파가 돼서 2 플러스 로그 3보다는 작거나 같은 이제 n이 나오게 돼요. 2 플러스 알파가 이제 로그 n이었고 이거는 로그 200보다는 크거나 같고 크고 로그 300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예, 로그 300 되는 거 알지? 그럼 이제 n은 200보다는 크고 300보다는 작거나 같은 자연수가 되고, 그럼 최소의 자연수는 201, 최대의 자연수는 300. 그래서 답은 이제 501이 됩니다.